갓 태어난 로첸 아기 강아지들, 그들의 눈에는 아직 세상 모든 것이 신기하고 경이롭게만 느껴집니다. 하루하루가 새로운 배움과 놀라운 성장의 연속이죠. 작은 몸짓 하나하나에서 뿜어져 나오는 사랑스러움은 보는 이들의 마음을 무장해제시킵니다. 앙증맞은 발로 뒤뚱거리며 조심스럽게 걷는 모습은 마치 아장아장 걷는 아기를 연상시키며 보는 이들의 얼굴에 미소를 번지게 합니다. 아침 햇살이 부드럽게 비추기 시작하면 로첸 아기 강아지들은 따뜻한 어미개의 품 안에서 기분 좋게 깨어납니다. 밤새 곤히 잠든 아기 강아지들은 작은 기지개를 켜며 활기찬 하루를 맞이할 준비를 하죠. 어미개는 사랑스러운 눈빛으로 아기들의 작은 몸을 정성스럽게 핥아줍니다. 따뜻한 어미의 사랑과 보살핌 속에서 아기 강아지들은 맛있는 젖을 힘차게 먹고 튼튼하게 자라날 힘을 얻습니다. 달콤한 젖을 배불리 먹은 아기 강아지들은 곧바로 장난기가 발동합니다. 서로 엉켜 뒹굴고 아직 힘이 없는 작은 발로 서로를 툭툭 치며 즐겁게 놉니다. 아직은 모든 것이 서툴지만 호기심으로 가득 찬 빛나는 눈으로 주변을 꼼꼼히 탐색합니다. 조그마한 소리에도 깜짝 놀라 꼬리를 살랑살랑 흔드는 천진난만한 모습은 그야말로 사랑스러움 그 자체입니다. 따스한 오후에는 햇볕을 쬐며 편안하게 휴식을 취합니다. 따스한 햇살 아래 옹기종기 모여 잠든 아기 강아지들의 모습은 세상에서 가장 평화로운 풍경을 연출합니다. 꿈속에서도 꼬리를 흔들며 신나는 시간을 보내는 듯 아기 강아지들의 입계는 옅은 미소가 번져 있습니다. 어스름한 저녁이 되면 어미개는 아기 강아지들을 안전하게 데리고 짧은 산책을 나갑니다. 아기 강아지들은 부드러운 풀밭을 신나게 뛰어놀고 이름 모를 예쁜 꽃들의 향기를 맡으며 즐거운 시간을 보냅니다. 아직은 세상 모든 것이 낯설고 두렵지만 헌신적인 어미개의 따뜻한 보호 아래 안전하게 세상을 배워나갑니다. 깊은 밤이 찾아오면 로첸 아기 강아지들은 다시 어미개의 따뜻한 품에 안겨 깊은 잠에 빠져듭니다. 하루 종일 신나게 뛰어놀아 온몸이 나른해진 아기 강아지들은 달콤한 꿈나라로 향합니다. 어미개는 아기 강아지들이 밤새 따뜻하고 편안하게 잠들 수 있도록 세심하게 보살펴줍니다. 사랑스러운 로첸 아기 강아지들의 하루는 이렇게 아름답게 흘러갑니다. 매일매일 새로운 것을 배우고 무럭무럭 성장하며 넘치는 사랑을 듬뿍 받는 소중한 시간들이죠. 이 작고 귀여운 생명체들이 앞으로 건강하게 그리고 행복하게 어떻게 자라날지 무척이나 기대됩니다.